하늘을 날겠다는 라이트 형제의 도전 정신, 새로운 세상을 만든 스티브 잡스의 별난 상상력, 대한민국을 바꾸는 4차 산업혁명. 이제 당신의 꿈을 성남시가 함께 만들어가겠습니다. 벤처기업이 가장 많은 도시, 대한민국 최고의 게임 도시, 신설법인이 가장 많은 도시, 행복한 일자리로 시민이 행복한 도시. 지난 2001년 기초지자체 전국 최초로 설립된 성남산업진흥재단은 중소벤처기업 경쟁력 강화와 일자리 창출을 목표로 기업성장 프로그램과 전략산업 육성 정책을 펼쳐왔으며, 이를 통해 대한민국 최고의 기업도시 성남을 만들었습니다. 성남시가 기업하기 좋은 도시로 인정받기까지 차별화된 정책과 기업 친화적인 인프라 구축 노력이 있었습니다. 성남은 1세대 벤처 집적지인 서울 강남과 20분 거리에 위치하고 대한민국 관문 인천공항과는 1시간 거리에 있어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이러한 우수한 입지에 분당 벤처밸리, 판교 테크노밸리를 조성하여 게임 산업과 ICT 융합산업을 집중적으로 유치해왔습니다. 그리고 판교 창조경제밸리, 성남 위례 비즈밸리와 같은 우수한 기업 공간을 설계하여 4차 산업혁명 선도도시로 전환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여기에 성남산업진흥재단은 성장하는 중소기업, 행복한 일자리라는 비전 아래 기업 창업과 지속성장을 위한 맞춤형 성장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4차 산업혁명의 원천인 융합, 협력 생태계 조성으로 경쟁력을 더하고 있습니다. 재단은 이를 위해 기술 사업화, 글로벌 판로 개척, 펀드 운영 등 6개 분야 50여 개 사업을 통해 2,200여 개 기업 고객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생명 연장과 삶의 질에 대한 높은 관심으로 바이오 산업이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이에 관내 우수한 종합병원과 협력하여 성남 메디바이오 캠퍼스를 운영하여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에서는 스타트업이 치열한 경쟁에서 살아남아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교육, 멘토링, 투자 유치에서 판로 개척까지 전 과정을 협력하고 있습니다. 맞춤형 컨설팅과 함께 가치 창출을 위한 활용 전략 프로그램이라는 차별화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항을 해결하고 있으며 이외에도 관련 기관과 협업을 통해 사업 역량을 더욱 확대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성남 게임월드 페스티벌로 게임 기업의 글로벌 진출을 지원하고 성남 차세대 융합 콘텐츠 캠퍼스를 통해 4차 산업혁명을 이끄는 창의 인력 양성과 신기술 창업의 메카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등대가 필요했던 현실, 동반자가 필요했던 이들, 성남시라는 기회의 땅에서 대한민국 4차 산업의 메카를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